재조합 DNA가 만들어졌으면 이제 이 재조합 DNA를 증폭시키거나 혹은 새로운 단백질을 만들어내기 위해 숙주세포로 이동시켜야 합니다. 이 과정이 형질전환, transformation이라는 과정인데요. 이 형질전환이란 외부 DNA를 숙주세포에 넣어서 이 세포가 원래의 성질과는 다른 새로운 유전 형질을 추가로 얻게 되는 과정을 얘기합니다. 종종 형질전환, transformation과 형질감염, transfection을 혼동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이 둘의 차이는 바로 숙주세포입니다. 대장균과 같은 박테리아 세포에 외부 DNA를 도입하는 것을 형질전환, transformation이라 하고요. Mammalian cell에 외부 DNA를 도입하는 것을 형질감염, transfection이라고 말합니다. 많은 연구자들이 쉽게 형질전환이 가능하고 배양이나 발현이 쉬운 박테리아 세포의 사용을 선호하는데요. 이러한 목적에 부합해서 가장 많이 이용되는 박테리아 세포가 바로 대장균, E. coli입니다. 이 E. coli는 배양 조건이 까다롭지 않고요. 적절한 배양 조건에서 약 20분마다 분열하게 되는데요. 이는 하루에 약 72번을 분열하는 셈이죠. 때문에 적은 양의 DNA에서 많은 재조합 DNA 분자를 쉽게 얻어낼 수 있습니다. 실험실에서 흔히 사용하는 대장균 균주는 DH5알파, XL1 blue, BL21, JM109 등이 있는데요. 모두 형질전환 효율을 극대화하기 위해 제작된 대장균의 한 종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외부 DNA를 보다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진 세포를 competent cell이라고 하고요. 보통 COM cell이라고 불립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COM cell을 만들 때 주로 염화칼슘을 이용하는데요. 이 염화칼슘이 박테리아의 세포벽을 흐물흐물하게 만들어줘서 외부 플라스미드 DNA가 세포 내로 쉽게 들어갈 수 있도록 해줍니다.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 E. coli 세포막에 존재하는 diacylglycerol은 음전하를 띱니다. DNA 역시 음전하를 띠기 때문에 서로 반발력이 발생해서 세포막 주위에 DNA가 위치하기 어려운 상태죠. 하지만 여기에 염화칼슘과 같은 이가 양이온을 처리하게 되면 세포막과 DNA 사이의 반발력이 줄어들고 DNA가 대장균 주위에 쉽게 있을 수 있어요. 또 이런 이가 양이온들은 세포막 고유의 전기적 성질을 변화시켜서 막 구조를 불안정하게 만들고 또 외부 DNA를 보다 쉽게 유입되게 해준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준비된 COM cell을 사용해서 어떻게 외부 DNA를 세포로 넣어 형질 전환시키는 것일까요? 주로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합니다. 먼저 열충격, heat shock transformation 방법인데요. COM cell 주위에 유입되어야 하는 외부 DNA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순간적으로 열을 가하게 되면 세포막 내부와 외부의 순간적인 온도 변화가 생기고요. 그 힘으로 DNA가 세포 안으로 빨려 들어가게 됩니다. 두 번째는 전기천공법, electroporation법인데요. 이 역시 비슷한 원리입니다. COM cell에 짧고 강한 전류를 흘려주면 전기 충격에 의해서 세포막이 불안정해지면서 순간적인 구멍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곳을 통해 외부의 DNA가 세포 내로 들어가게 되죠. 자, transformation까지 해서 DNA cloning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더 궁금한 점이나 필요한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을 통해 요청 부탁드릴게요. 또 영상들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